Minamahal kita. Panalangin ko sa habang buhay, makapiling ka, makasama ka, yan ang panalangin ko. At hindi papayag ang pusong ito, mawala ka sa aking piling. Mahal ko iyong dinggin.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잠깐이라도 널 안 바라보면 머리에 불이 나버린다니까. 나는 흐르려는 눈물을 참고 하려던 얘길 어렵게 누르고 그래 미안해 라는 한마디로 너랑 나는 날들 마무리했었지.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 단 밤양갱 밤양갱.
준비 시작! 하나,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달디단 밤양갱.
와, 잘한다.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와, 너무 잘한데? 위로 가도 어?
백발백중인데?
밤양갱.
일부러 하나 떨어뜨려주면 거 아니에요?
현지 알지? 아빠 하나 얼굴 맞추는 거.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우와.
아빠 이마에다 꽝!
나 깠어, 부정행위.
밤양갱이야.
<laughs> 오빠 때문에 현지께 다 무산돼 붙잖아.
<laughs> 기껏 9개 잘 넣어놨더니 하나 하나 뽀리 까다가 <laughs> 실격!
좀 그거 이긴 뭐 한다고 좀.
몰랐던 넌 떠나가려다 돌아서서 말했지.
하나씩 던지기 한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달디단 밤양갱.
아니야, 부정행위 안 했어.
찍고 다 찍었어.
안 했어요. 9개. 하나 안 넣고 다
하나 실패하고 다 들어갔어.
One, two, three, four. Baby, got me looking so crazy. 빠져버리는 daydream. Got me feeling you. 나 또 말해줄래. 누가 내게 뭐래도 남들과는 달라. 넌 maybe you could be the one.
야, 퍼펙트.
날 믿어봐 한번. I'm not looking for just fun.
야, 나도 한번 해볼까?
Maybe I could be the one, baby.
바꿔봐, 바꿔봐.
Let me loving not lately. 너 없이는 매일매일이, yeah.
바꿔서 한번 해봐봐. 야.
재미없어 어쩌지. I just want you, call my phone right now. I just wanna hear mine. 'Cause I know what you like, boy.
서 있어.
You're my chemical like boy. 내 지난 날들은 눈 뜨면 잊는 꿈. High boy 너만 원해. High boy 내가 전해.
진짜 얼굴에다 맞춰봐.
And we can go high. 말해봐, yeah, 느껴봐, take it to the sky. You know I hype you, boy. 눈을 감아.
이리 와, 싸워!
말해봐, yeah, 느껴봐, take it to the sky. You know I hype you, boy. 잠에 들려 해도 생각에 또 새벽 3시 oh. 알려줄 거야 they can have you no more. 봐봐 여기 내 이름 써있다고. Yeah. 누가 내게 뭐라든 남들과는 달라. Maybe you could be the one. 날 믿어봐 한번. I'm not looking for just fun. Maybe I could be the one, baby. Get me loving not lately. 너 없이는 매일매일이, yeah. 재미없어 어쩌지. I just want you, call my phone right now. I just wanna hear mine. 'Cause I know what you like, boy. You're my chemical like boy. 내 지난 날들은 눈 뜨면 잊는 꿈. High boy 너만 원해. High boy 내게 전해. We can go high. 말해봐, yeah, 느껴봐, take it to the sky.
박용관 1등! 우와!
You know I hype you, boy. 눈을 감아. 말해봐, yeah, 느껴봐, take it to the sky. You know Hype you boy.
자신의 공 5개 다 공 5개 맞죠?
여기 왜 유리랑 저쪽 가서 서야지.
아니, 여기서 하고 싶어. 아, 그래, 거기서 해, 거기서 해. 자, 이쪽 표적군
발을 끼면 안 돼요.
꽃갈 발 사이에 있는지
저 거위도 벽을 넘어 하늘을 나를 거라고. 달팽이도 넓고 거친 바다 끝에 꿈을 둔다고. 나도 꿈을 꿈을 말고 꿈을 찾으래. 어서 남의 꿈을 빌려 꾸기라도 해. 내게 강요하지 말아요. 이건 내 길이 아닌걸. 내밀지 말아요. 너의 구겨진 꿈을 난 차라리 흘러갈래.
오, 3개.
높은 곳으로 우러러볼 때 난 내 물결을 따라 Fall, fall along, fall along the way. 난 차라리 꽉 눌러붙을래. 날
우와, 5개, 5개.
따뜻한 밤 위에 나와 저는 계란 프라이 프라이 같이 나를 막게 고래도 사랑을 찾아 파도를 가를 거라고. 하다못해 내 모도 꿈을 꾸는데 아무도 꿈이 없는 자에게 기회를 주지 않아. 하긴 무슨 기회가 어울릴지도 모를 거야. 묻지 말아줘요. 하고 싶은 게 없는 걸 왜 그렇게 뻔한 죄 지은 게 아닌데.
로또요.
로또잖아.
로또!
로또.
차라리
로또!
로또 빙고.
모두 높은
먼저 로또라고 외친 사람이 이기는 거야.
이거 뭐
난 내 물결을 따라 Fall, fall along, fall along the way.
준비합니다.
난 차라리 꽉 눌러붙을래.
24번,
날 재촉한다면 따뜻한 밤 위에 나와
20번, 29번, 21번.
확실히 빨랐어.
비디오 판독 빨리. 비디오 판독.
난 이 두꺼운 껍질을 깨고 나와 퍼지고 싶어.
난 차라리 굴러갈래. 끝은 안 보여. 뒤에선 등 떠미는데 난 내 물결을 따라 Flow, flow along, flow along my way. 차라리 꽉 눌러붙을래. 날 재촉한다면 꿈이 하나 없이 퍼져있는 계란 fry fry 같이 나른하게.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 오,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햇살처럼 빛나고 있었지. 나를 보는 네 눈빛으로
자, 안전해방 고생합니다. 제 안전바 아래쪽으로 내려주시고요. 네, 다리가 다 부를 수 있도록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꿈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그 모든 순간 눈부셨다.
네, 안전하시 확인 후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출발하세요.
불안했던 나의 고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날 웃게 해준 너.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 알 수 없는 미래지만 네 품속에 있는 지금 순간순간이 널 원했으면 해.
네, 학교 이거는 여기까지였고요. 완전히 멈추면.
오, 갈게. 사랑이 좋은 햇살 눈부시던 날에 너에게로 처음 내게 왔던 그날처럼 모든 순간 함께해.
즐거운 전통과의 행복한 공존. 한국 민속촌을 방문해주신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한국의 다양한 춤과 춘향전을 소재로 한 민속 퍼레이드 한마당 얼씨구 절씨구야를 시작하겠습니다. 손님 여러분의 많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좌측에 이게 이제 카메라 위아래로 움직이고. 지금 카메라가 밑쪽을 향하고 있잖아. 그러면 좀 작게 갖고 향하려고 여기 살짝 움직여.
끝없이 별빛이 내리던 밤, 기분 좋은 바람이 두 뺨을 스치고 새벽 바다 한 곳을 보는 아름다운 너와 나 그림을 그려갔어. 모래 위 떨린 손끝으로
날 향해 웃어주는 입술 그 모양과 저 달보다 사랑스러운 두 눈을 가진 네가
큐! 다정히 내 이름을 부르면 내 마음이 녹아내려 언제나 나 하나를 위해 준비된 선물 같아 널 안으면 잠들지 않는 바다 위를 너와 함께 걷는 것 같아. 하늘 아래 너와 나.
남은 내 모든 나를 너에게 다 줘도 안 아까워. 이제서야 내가 사랑에 눈을 뜬 건가 봐. 경험하지 못했고 믿기지 않는 일만 일어나고 있는 거 아니. 9월에 피는 봄꽃처럼 내 사랑도 피어나 부는 바람에 살며시 실어보내. 다정히 내 이름을 부르면 내 마음이 녹아내려 언제나 널 위해 준비된 선물 같아 널 안으면 잠들지 않는 바다 위를 너와 함께 걷는 것 같아. 하늘 아래 너와 나.
설레이는 지금이 꿈이 아닌 걸 알잖아.
난 더 바랄 게 없어.
너는 나의 생애 아주 작은 소리로 귓가에 말할 거야. 내 곁에 머물러줘서 만나해 고맙다고.
어떤 말로도 표현 못할 내 인생의 전부였다고. 이 순간 너를 꼭 안고 고백할게. 언제나 우리 모든 날들과 별빛 아래 우리 그림자 제일로 특별하다고. 길고 긴 겨울 끝을 지나 너의 앞에 서 있는 지금 선명한 목소리로 널 사랑한다고 말할게.